아이가 입원하면 항목은 왜 이리 많은지, 돈도 많이 들고 게다가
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 보험 있어도 너무너무 복잡해요.
이젠 입원해도 보험금 마음 편히 청구하세요.
질병이든 상해든 입원만 했다 하면 입원 첫날부터 입원비 일당 정액 보장.
동부화재 스마트 아이사랑 보험.
아파도 다쳐도 입원하면 둘 다 되는 거 맞나요?
물론이죠. 질병으로 입원하더라도 사고로 입원하더라도 첫날부터 입원 일당을 삼만 원씩 백팔십 일 동안 매일매일 보장해드리니까 정말 든든하죠?
폐렴, 중이염, 감기, 편도염 같은 흔한 질병으로 입원해도 정말 보장이 되나요?
당연합니다. 소중한 내 아이가 감기에 걸려도 편도염, 알레르기성 비염 혹은 폐렴이나 중이염 등 아이들이 자주 걸리는 십이 대 자녀 일상생활질환 입원 일당을 추가로 더 이만 원씩 백이십 일 동안 매일매일 보장해드리니까 정말 좋죠?
다른 보험이 있어도 추가로 가입하면 보장받을 수 있나요?
물론입니다. 다른 어떤 보험이 있어도 일 원도 빼지 않고 정액 보장해드립니다.
아이 보험이라고 해서 혹시 보장이 너무 짧지는 않은가요?
아닙니다. 소중한 내 아이가 성인이 되어도 보장받을 수 있도록 백 세 보장으로 길게, 길게 준비했습니다. 더 중요한 건 물가가 아무리 올라도 처음 보험료 그대로, 몇 번의 보장을 받았어도 보험료가 그대로라는 사실. 정말 좋죠?
그럼에도 보험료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상해 일 급 오 세 기준 남자 이만 삼백칠십 원, 여자 만 팔천삼백 원.
다른 보험이 있던 없던 입원비 일당을 정액으로 보장해주니까 정말 좋아요.
빡빡한 살림살이에 조금은 부담이 덜해서 너무 좋네요.
와, 아니 뭐 백 세까지 보장이 되고 낸 보험료 일부는 또 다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안 들 이유가 없네요.
대한민국 엄마들이 반할 만한 똑소리 어린이 보험. 백 세까지 첫날부터 입원비 정액 보장. 동부화재 스마트 아이사랑 보험.
똑똑한 엄마의 선택 하나. 질병도 상해도 첫날부터 입원 일당 삼만 원을 백팔십 일 동안 매일매일 보장.
똑똑한 엄마의 선택 둘. 우리 아이 자주 걸리는 십이 대 자녀 일상생활질환 입원 일당도 이만 원씩 추가로 더 백이십 일 동안 매일매일 지급해드립니다.
똑똑한 엄마의 선택 셋. 혹시 모를 중환자실 입원 시에도 상해는 이만 원, 질병도 이만 원을 백팔십 일 동안 매일매일 보장.
똑똑한 엄마의 선택 넷. 입원비만 보장되냐고요? 아닙니다. 골절진단금 삼십만 원 해당 지급, 충수염 수술비도 삼십만 원 일회 한해 보장.
여기에 크게 다쳐도 걱정 마세요. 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시에도 이억 원을 일시금으로 보장해드리고요. 상해 후유장애 진단금도 장애율에 따라 일억 원 한도로 보장해드립니다.
똑똑한 엄마의 선택 다섯. 기존 보험이 있으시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다른 어떤 보험 상품이 있더라도 백 퍼센트 정액 보장되니까 너무 좋죠?
똑똑한 엄마의 선택 여섯. 혹시 아이보험이라 해서 이십 세까지만 보장되는 보험을 준비하셨습니까? 소중한 내 아이 쭉 지켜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을 담아 동부화재는 백 세까지 길게 길게 보장해드립니다.
똑똑한 엄마의 선택 일곱. 백 세 보장인데도 이십 년 짧게 내면서 물가가 올라도 보험료는 처음 그대로 단 한 번도 오르지 않으니까 더욱 좋죠?
그럼에도 보험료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상해 일 급 오 세 기준 남자 이만 삼백칠십 원, 여자 만 팔천삼백 원.
입원할 때마다 돈 걱정 덜 수 있잖아요.
질병도 해주고 상해도 해주고.
백 세까지 보장받고 보험료도 안 오르잖아요.
본 상품은 일부 만기 환급형 상품으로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납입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으며 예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되므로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. 십이 대 자녀 일상생활 질환은 약관에서 정한 장간염, 결핵 및 결핵의 후유증, 수막염, 간질, 중이염, 급성 상기도염 및 급성 하기도염, 탈장 및 장폐색, 위 십이지장 궤양 및 염증, 아토피 피부염, 알레르기성 비염, 천식, 폐렴입니다. 계약자는 청약을 한 날 또는 제일 회 보험료를 납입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철회가 가능하며 계약 청약 이후 보험약관 미전달, 청약 미녹취 및 약관의 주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 삼 개월 이내에 취소가 가능합니다. 동부화재 스마트 아이사랑보험.
똑똑한 엄마의 선택 하나. 질병도 상해도 첫날부터 입원 일당 삼만 원을 백팔십 일 동안 매일매일 보장.
똑똑한 엄마의 선택 둘. 우리 아이 자주 걸리는 십이 대 자녀 일상생활질환 입원 일당도 이만 원씩 추가로 더 백이십 일 동안 매일매일 지급해드립니다.
똑똑한 엄마의 선택 셋. 혹시 모를 중환자실 입원 시에도 상해는 이만 원, 질병도 이만 원을 백팔십 일 동안 매일매일 보장.
똑똑한 엄마의 선택 넷. 골절진단금 삼십만 원 해당 지급. 충수염 수술비도 삼십만 원 일회 한해 보장.
여기에 크게 다쳐도 걱정 마세요. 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시에도 이억 원을 일시금으로 보장해드리고요. 상해 후유장애 진단금도 장애율에 따라 일억 원 한도로 보장해드립니다.
똑똑한 엄마의 선택 다섯. 다른 어떤 보험 상품이 있더라도 백 퍼센트 정액 보장되니까 너무 좋죠?
똑똑한 엄마의 선택 여섯! 동부화재는 백 세까지 길게 길게 보장해드립니다.
똑똑한 엄마의 선택 일곱. 백 세 보장인데도 이십 년 짧게 내면서 물가가 올라도 보험료는 처음 그대로 단 한 번도 오르지 않으니까 더욱 좋죠?
보험료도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상해 일 급 오 세 기준 남자 이만 삼백칠십 원, 여자 만 팔천삼백 원. 본 상품은 일부 만기 환급형 상품으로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납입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으며 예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되므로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. 십이 대 자녀 일상생활 질환은 약관에서 정한 장간염, 결핵 및 결핵의 후유증, 수막염, 간질, 중이염, 급성 상기도염 및 급성 하기도염, 탈장 및 장폐색, 위 십이지장 궤양 및 염증, 아토피 피부염, 알레르기성 비염, 천식, 폐렴입니다. 계약자는 청약을 한 날 또는 제일 회 보험료를 납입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철회가 가능하며 계약 청약 이후 보험약관 미전달, 청약 미녹취 및 약관의 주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 삼 개월 이내에 취소가 가능합니다.